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야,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 지냈습니다.
오늘 또 술 한잔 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오셨군요.
그럼요.
평소에 술 좀 하시나요?
바나 이런 데서는 거의 먹은 적이 많이 없고요. 웬만하면은 다 혼술,
혼술이요? 왜요? 같이 술 먹고 싶은 사람 많을 것 같은데.
혼자서 마셔야 적당히 취하고 싶을 때 조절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저 좋아합니다.
위스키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다행히 잘 갖고 왔네요.
새거 방금 까신.
방금 깠죠? 예. 아, 정품 확인하시는 거예요?
아니. <laughs> 예.
지금 뭐 물 섞었을까 봐. 아, 소리를. 아, 시향 한번.
감사합니다.
히비키라는 술이 굉장히 좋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술이긴 합니다. 혼술할 때는 스튜디오?
전 집에서, 네, 혼자 살고 있어요.
혼자 사세요? 그러면은 혼술할 때 뭐 하면서?
뭘 보다가 갑자기 술이 땡길 때가 딱 있을 때 그때 꺼내 마시는 스타일이어서.
네. 갑술 땡.
감사합니다.
향을 한번. 오늘 이거 다 드셔야 이제. 주량은 어느 정도 드세요?
주량이요?
네.
싸이 형님이랑 마실 때도 싸이 형님이 먼저 돌아가셨고, 그러니까 집으로 돌아가셨다고! 귀가!
아, 귀가. 아, 귀가했다.
귀가!
네네.
스윙스 형님도 귀가!
아, 귀가!
모두 제가 다 챙겨드리고 저 마지막 혼자.
저희 어머니가 옛날에 말씀하셨죠. 어디 가서 술 자랑하지 마라.
예. 그래서 방금 해가지고
근데 그분들 막 이미지만 보면 엄청 많이 드실 것 같은데.
형님들은 자주 드시다 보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알코올이 차 계시고요.
네. 네. 아, 간이 회복이 안 된 상태에서 다시 가니까. 대식하세요? 아니면 소식하세요?
한창 현역이었었을 때는 햄채 5, 더블 치즈버거 기준 5개, 맥모닝 기준 6개.
그러면 지금은 좀 관리하시는.
조금 오른 상태입니다. 어저께 좀 많이 먹어가지고요.
봄에는 물이 올라야죠. 어제 뭐 드셨어요?
염장한 햄으로 조리를 한 카르보나라.
오. 누가요?
요리사님이요.
아, 또 본인이 요리에도 좀 조예가 있으신 줄 알고.
전 먹는 걸 좋아하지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맛집 몇 개만 소개시켜주세요.
카모세이로라고 오리 육수로 낸 따뜻한 소바거든요. 한국에서 유일하게 한 곳 딱 알고 있어요.
어디예요, 그게?
스바루라는 곳. 잠깐만. 근데 요거 이건 알려주면 안 될 거.
아, 끝났습니다, 이미. 쇼츠로도 뽑을 겁니다, 이거는. 페노메코의 맛집 추천해가지고. 페노메코님 굉장히 유명하시지만 이름이 페노메코가 뭘까? 라고 했을 때 전 알고 있죠. 펜, 페노.
네. 네.
근데 일본어로 진짜 펜을 페노라 그래요?
을을 붙인 거예요. 펜을. 할 때 펜오.
아,
그냥 발음이 좋아서 뱉은 건데 구색 맞추려고 했다가 지금까지 와버려.
페노. 메코는 made in Korea.
Made in Korea 줄여서 그냥 메코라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펜. 모나미인가요?
<laughs> 거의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거의 모나미다.
거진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예.
알겠습니다. 모나미에서 콜라보하면 재밌겠는데요? 펜?
근데 이름이 일본이어가지고 일본 발음이어서.
아, 올해 30이라고 만으로.
네, 맞습니다.
예.
만으로 이제 30살이 되었습니다.
나라에서 나이 깎아줘서 30.
그래서 30살이 되었습니다.
어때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체력이 이렇게 점점 떨어지는 게 아니라 3으로 바뀌자마자 이렇게 툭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 42인데? <laughs> 저는 두 번 떨어진 상황인가요, 지금?
다시 반등의 기회를 노리는 나이일 수 있는 거죠.
아, 네네네네. 사장님 잘해주세요.
싸이 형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잘해주세요. 앨범 내겠다고 하면 내게 해주시고.
그런 거 말고 없나요? 뭐 미화, 미담. 중간에 5분 동안 생각하신 거는 편집해주세요. 아, 네. 네, 말씀해주세요.
<laughs> 미담!
네네, 미담.
정말
바로 나오네요. 네.
생전 먹어본 돈가스 중에서 정말 독특한 돈가스 집을 추천해 주셔서,
독특이란 단어를 썼어요. 네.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시골 할머니가 해주는 돈가스는 이런 맛이다.
오, 좋은데요?
막 이런. 네.
네.
이게 미담인가요?
그러니까요.
<laughs>
한번 끝내보시죠. 네.
그걸 사주셨어요.
끝.
두 조각.
두 조각, 한 조각이 얼마죠?
한 조각에 그래도 한 11,000원, 16,000원 합니다.
3만 원 쓰셨다. 와. 근데 일본에 얼마나 사신 거예요?
저는 한 5년 정도 살다가 왔어요.
1, 2, 3, 4, 5.
중학교 2학년 때부터 해서 고3 때 돌아왔어요. 네.
한창 그 여자친구 생길 나이인데.
중2병이 세게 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힙합 is my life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여자 학우들과 이런 교류도 거의 없었.
아, 진짜요?
쉽게 말해 약간 별종 같은 느낌에 좀 강했던 것 같아요.
일본어는 그러면은 회화 정도는 가능하죠?
아, 그럼요.
난 당신에게 첫눈에 반했으면 어떻게 얘기하죠?
히토메보레.
너 죽고 싶냐는 뭐죠?
아, 시니타이노까.
바로 나오네요? <laughs> 언어가 쓰는 분야가 따로 있으시구나.
아무래도 제가 일본 생활에서는 사랑이라는 걸 잘 하질 않아가지고 그런지, 예, 그 고족 단어는 조금
아, 데뷔가 2014년이에요.
네.
연차로 따지면 올해가 10년 차라는 얘기죠. 그때는 어땠고 지금은 어때요?
체력이 되게 되게 많이 떨어졌다라는 걸 느끼고, 전 진짜로 한 13시간, 14시간은 기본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럼 한창 때는 작업 몇 시간씩 했는데요? 진짜 빡세다.
집중력이 뭔가 딱 현저하게 떨어질 때쯤에는 약간 잡고 늘어지는 느낌이 더 강해요. 성격상 INFJ입니다.
MBTI가 뭐예요? 그러면 평소 때 음악 말고 다른 것도 약간 그런 편이에요? 집 정리 깨끗하게 돼 있나요?
저 되게 더럽고요.
네.
Maximalist.
요즘에 이건 꼭 출연해보고 싶다 하는 프로그램.
전 이미 와바에 나왔기 때문에.
아, 이거 오시기 전까지 뭔지 모르고 오셨다는 얘기가 있던데. <laughs> 와바에 누가 나오자고 하셨어요?
제가요.
아, 진짜입니까?
그건 맞습니다.
아, 그래요? 저희가 원래 세 번째는 여성 게스트로 <laughs>
참나.
아니 그냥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러려고 누구 할까 하다가 페노메코님 연락 와서 우와 대박! 우리 다 소리 질렀잖아요. 대답들 하세요. 아, 갑자기 나 소름이 쫙 돋지? 아무도 눈을 안 쳐다보고. 네, 반갑습니다.
아, 이제 시발라 먹고 그걸 얘기했어요.
잠깐 씨발라 먹는 시간만 이제 주세요.
오늘 입은 착장에 대해서 어떻게 간단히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셋업인데요.
네.
코자브로라는 브랜드를 입어서요.
코사브로.
장인 느낌의 옷을 만드시는 분들이라고 저도 들었고, 신발은 릭오웬스 컨버스 신었습니다.
신발은 뭐 신으셨나요? 아, 릭오웬스. 릭오웬스 요즘도 계속 좋아하세요?
네, 저는 태권도 바지 되게 좋아하고 상의는 많이 구입하지 않는 것 같아요. 비싼데 아무것도 없어서 이 정도면 거진 그냥 돗대기에 떼어도 되지 않았나. <laughs> 물론 그 안에 디테일들이 숨어 있으시니까 디자이너 분들의 <laughs> 물론 그런 분들의 디자인들의 숨어있는 디자인의 디테일과 그런 것들이 숨어있다는 걸 너무 다 알고 있지만 제가 무지하고 저는 무지한 모진행이기 때문에
아, 충격 발언. 아, 여기 보고 얘기하세요. 왜 갑자기 여기 보고. <laughs> 아, 네네네. 아, 예, 예. 아. <laughs> 와, 진짜. 아, 이쪽 보고 얘기하시. 누가 있나요, 저기? 만약에 누가 페노메코님 저희랑 같이 운동화 한번 콜라보해서 만드실래요? 라고 했으면 어떤 브랜드의 어떤 모델이었으면 좋겠어요?
나이키의 나이키 모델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나이키 좋아하세요?
나이키 너무 좋아하죠.
어떤 모델 좋아하세요?
저는 아무래도 포스를 제일 좋아하고요.
오, low, mid, high.
저는 로우를 제일 좋아합니다. 패러디한 상품들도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체적으로 그런 상품들이 조금 더 뭔가 독특한 부분들이 있어서 좀 애용하고 있는데 정말 사랑합니다.
베이프스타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래요.
베이프스타를 정말 사랑하고 저는 그 베이프스타 이 원더우먼 DC 콜라보 쨍쨍한 거를 교복에다가 신고 다녔다는 점.
네네네네네. 아.
정말 테러리스트였다.
그러면은 평소에 즐겨 신는 건 릭오웬스, 뭐 에어포스 원, 뭐 또 뭐가 있어요?
요즘에는 운동화보다 부츠로 된 걸 많이 신는데 좀 이렇게 앞이 볼드한 제품들을 되게 애용해서 특히 이게 보테가 베네타 타이어 부츠를 정말 많이 신어요.
아, 어, 그러면 브랜드는 어떤 거 요새 좀 관심 있으세요?
저는 쿠시코크 되게 좋아하고 있어요.
푸시코크.
조기석 작가님이 전개하시는 브랜드인데 요즘에 나오는 게 또 정말 독특한 제품들이 많아서 에이셉 라키도 요번 뮤직비디오 도둑 촬영으로 이렇게 찍힌 거에 쿠시코크 그게 있더라고요.
네네네네네. 네. 네. 오. 와. 그럼 본인은 같이 작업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 있어요?
선우정아님이랑 같이 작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마스크를 이제 안 쓰고 다니는 시기 아닙니까?
네.
나는 마기꾼이다, 마해자다.
저는 손해를 안 본, 저는 바이크.
마기꾼이시군요.
요즘도 쓰고 다녀요.
그 사기를 연장해서.
사기라고까지 할 건 없고 그냥 뭐랄까 세수 안 하고 나가기에 제일 좋은 거지 않나.
아, 뭐 이런 질문 어떨지 모르겠지만 최근 연애가 아니요, 그냥 궁금해가지고.
안 씻고 마스크 쓴다 그래서 그러시는 건가요?
호감이 있는 분이 계시면은 먼저 좀 접근하시는 편인가요?
아니요, 전혀.
기다려요?
아니요, 기다리지도 않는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일이 일어나죠?
그 사람 옆에 제가 존재하고 있다라는 존재감만 가지고 있다 보면
여자친구 사귀어본 적은 있잖아요.
있죠? <laughs>
그 경우는 어떻게 된 거예요?
운도 많이 따라준 것 같고요. 뭐 불가피하게 번호를 알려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든가
그런 상황이 어딨지?
이분의 짐을 내가 갖고 있다가
지갑 두고 가셨어요? 했는데 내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지. 싹.
굳이 지갑이 아니, 지갑인 경우도 있겠지만 이렇게 연결이
또 있었겠지만, 참 좀 어지러운데. <laughs> 자, 봐요. 예를 들어서
너무 하남자처럼 나오는 것 같아요.
신중한 것처럼 나와요. 신중한 남자처럼.
저 되게 신중한 편이어서 결과적으로는 많이 두들기는 편이지만 상대방한도 어쨌든 간에 제가 어떻게 싫지 않음을 제가 느껴야 다가갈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이 에어팟이 뭔가 그냥 놓여져 있었을 것인가, 이 친구도 나한테 눈치를 주고 내려놨을 것이다, 뭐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오! 그래. 여러분들 사석에서 페노메코님을 만나면은 물건 조심하시고. 근데 물건이 없어지면은 그린 라이트잖아. 아, 근데 이거 방송 나가면은 페노메코님 앞으로 여자 만날 때마다 에어팟이 막 제가 헐값에 확 해드릴게요. 당근 안 하신다 했죠.
아니, 제가 훔치는 게 아니죠.
쫙 쓸어가지고.
돌려드리는 거죠.
아이, 언제 바쁘신데. 5대5. 2023년 4월 19일에 Rorschach. 아, 이거 어떻게 읽는 거죠?
Rorschach 정신과 교수님이신데 테스트 있잖아요.
로샤 어떤 의미예요? 네.
이렇게 데칼코마니를 형상화한 이런 심리 테스트 하는 게 있잖아요.
네. 오, 오. 네네네네.
그거를 Rorschach 테스트라고 부르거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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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전반적인 어떤 이 사람의 심리 상태를 정의를 내려주는 거를 이제 Rorschach 테스트라고 하는데, 제 각자의 이제 한 곡 한 곡당을 약간 Rorschach 테스트의 하나의 데칼코마니 그림 카드처럼 이렇게 상징을 해서 얻어내고 싶더라고요, 반응을.
네. 오. 이 앨범 불친절한 앨범이라 그랬어요? 손님이 왕 아닙니까?
제가 지금 손님 아닙니까?
리스너가 왕 아닙니까? 뭐 부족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laughs> 얼음 좀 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얼음 좀 더 드릴까요? 아, 예, 얼음 좀 더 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어떻게, 왜 불친절한 앨범이라고 하셨는지.
이 앨범, Rorschach 앨범을 작업하면서 느꼈던 거는 나는 좀 친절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설명했던 내 앨범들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사람들의 사고를 내가 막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고민이 좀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번 Rorschach 앨범에는 설명하는 방식이나 이런 걸 조금은 덜어내고,
네. 네네네. 네. 듣는 리스너로 하여금 더 상상할 수 있게. 근데 잘못 해석하면 어떡하죠?
그것 또한 어쨌든 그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사고에서 비롯된 거니까 제가 그걸 함부로 건드릴 거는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들의 가장 존경하는 아티스트 한 명. 싸이님이라고 하실 거겠지만 대표님이니까 빼고.
오,
제가 하나 막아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다이나믹 듀오 형님 정말 여러 곳에서 제가 shout-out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와! 다듀 노래 중에 18번은 뭐죠?
다이나믹 듀오. 전 길을 막지 마를 정말 좋아합니다.
기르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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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르마. 해외는요?
저는 릴웨인, 제 인생 첫 타투도 릴웨인의 가사고, 이쪽에 있는 타투가 제 인생 첫 타투인데, 이게 Throw dirt on me and grow a wildflower라고 해서 나한테 흙을 던지면 그 흙으로 야생꽃을 피울 수 있다라는 이런 가사인데, 그 가사를 제가 정말 좋아해서.
뭐요? 아, 제가 항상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요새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은데 한국에 이 래퍼 되게 멋있어, 좀 들어봐 하는 래퍼 있나요?
네. 아직까지 정말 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해서, 근데 파트 1에서 피처링으로 제가 했던 씨가 있거든요.
네. 연코.
네, R&B 아티스트이지만 굉장히 목소리가 정말 거친데 곡의 감성은 또 굉장히 부드러운 친구인데 정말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다양한 분야에 거침없이 도전하는 모습이 멋있는 아티스트. 아니, 마무리 중입니다. 의아하게 저도 <laughs> 왜 칭찬을 하지 이러면서 올라운더 아티스트라는 말이 정말 맞는 것 같네요. 페노메코라는 이 사람을 한 20년 뒤, 30년 뒤에 사람들이 어떻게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제 인생에는 다이나믹 듀오가 있었잖아요.
아,
누군가 인생에서 제 이름이 약간 영순위로 한 번쯤은 나와봤으면 좋겠어요.
와바에 이제 놀러 오셔서 너무 다양하고 디테일한 게 너무 재밌게, 물론 여성 게스트는 아니지만 진솔한 이야기나 뭐 음악적인 이야기, 앨범에 대한 이야기도 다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떻게 오늘 시간 보내셨는지.
아, 진짜요? 또 와디님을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뵌 건데 친근한 느낌이 더 강해진 것 같아서 사실 너무 편하게 대화를 한 것 같고 재밌게 대화할 수 있는 자리를 또 이렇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마지막으로 그래도 뭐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 한마디 뭐 홍보라든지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시죠. 이건 오해다.
Rorschach 파트 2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오늘 즐거운 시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가시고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안녕히 가십시오. 또 오세요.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